네, 오늘은 사무엘하 10장 말씀을 중심으로 감사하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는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베풀어 준 것은 기억을 잘 합니다. 그런데 내가 받은 것에 대해서는 이제 기억을 오래 하지 못하고 잠깐 기억을 하고 잊어버릴 때가 참 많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섭섭함을 느끼는 포인트 중에 상당수를 차지하는 부분이 나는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이 기념될 만한 날, 생일이나 어떤 특별한 날에 선물을 주고 나의 것을 베풀었는데 내가 받을 날에, 내가 축하받을 날에 그만큼 돌려받지 못했을 때, 준 만큼 돌려받지 못했을 때 섭섭함을 느끼고 서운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집안에 결혼식이나 장례나 이런 일이 있어서 축의금 같은 걸 받게 되면은 꼭 누구한테 얼마 받았는지 기록을 해놓지 않습니까? 받은 만큼 주기 위해서 그런 일을 합니다. 인간관계 속에서 밥을 사고 커피를 사는 일도 일방적으로 한쪽이 계속 사게 되면 결국엔 그 마음이 어렵게 될 때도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아무리 가진 것이 많아도 상대방이 감사하는 마음이 느껴지지 않으면 더 이상 베풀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리 내가 가진 것이 없어도 상대방이 가진 것이 나보다 훨씬 많다 할지라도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해야 하는 것입니다. 10번 얻어먹으면 한 번은 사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은 받은 것에 감사하십니까? 감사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은 받은 은혜에 감사함으로 은혜를 돌려주려고 했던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다윗의 감사를 우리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본문을 보면 암몬 사람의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해서 왕이 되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하눈에게 이제 조문 사절단을 보냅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혜를 베풀었으므로 나도 그 아들에게 은혜를 베풀겠다. 그 아들, 죽은 아들 나하스가 다윗에게 베풀어준 그 은혜를 다윗이 기억하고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아들이 왕이 되었을 때 축하의 사절단을 보낸 것이죠. 성경에는 나하스가 다윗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은혜를 베풀었는지는 기록되지 않습니다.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많은 성경학자들은 다윗이 사울의 칼을 피해 도망다닐 때 나하스로부터 은혜를 입었을 것으로 해석을 합니다. 국경을 막 넘어다닐 때 나하스가 사울을 싫어했기 때문에, 사울과 대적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에게 도움을 준 것으로 해석을 합니다. 다윗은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것에 진심으로 보답하기 위해 아들이 왕의 자리에 올랐을 때 축하의 사절단을 보낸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다윗의 성품을 볼 수 있는데요. 권력을 가졌지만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자리에 올랐지만 자신이 어려울 때 도와주었던 사람을 잊지 않았습니다. 또한 지금 왕이 교체된다는 것은 아직 그 왕이 자리를 잡지 못했기 때문에 이때 공격을 해 들어가면 쉽게 무너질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전쟁을 일으킬 수 있는 예민한 시기에 먼저 평화와 위로의 손을 내민 것이죠. 은혜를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나하스가 나에게 베풀어준 은혜를 잊지 않았기 때문에 다윗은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축하의 사절단을 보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힘들 때 기도해 준 사람, 작은 친절을 베풀어 준 사람, 또 우리를 위해 애쓰고 있는 우리의 가족들, 또 우리 성도들, 그 수고와 그 헌신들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 철없던 자녀들이 이제 철이 들어서 그동안 나를 길러주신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할 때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이 어떠십니까, 여러분? 저는 아직 받지 못하고 받으려면 한참 남았죠. 이제 둘째가 이제 아직 돌이 안 됐으니까 저는 아직 받으려면 한참 남았는데 저는 이제 부모님께 고백만 해봤습니다. 이제 그동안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녀를 낳아보니까 부모님이 나에게 베풀어주신 은혜를 그제서야 좀 알겠더라고요. 그 전까지는 뭐 감사하다고 뭐 어버이날 선물을 드려도 형식적이었던 것 같은데 자녀를 낳아보니까 길러보니까 부모님의 그 희생이 얼마나 큰 희생이었는지 깨닫게 되어서 더 진실된 마음으로 감사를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저는 고백만 해봤는데 고백하는 제 마음도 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한데 그 고백을 받는 부모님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다 받아보셨을 텐데 너무 기쁘고 행복하셨겠죠? 네, 받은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면 나도 행복해지고 남도 행복해지는 것이죠. 베푼 사람도 받은 사람도 모두 행복해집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 받은 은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받은 수많은 은혜들에 감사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우리를 태초부터 구원받을 자로 예정해 주신 그 은혜, 죄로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해 주신 그 은혜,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면서 때때로 도우시고 입히시는 그 주님의 은혜, 먹이시고 입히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우리의 걸음을 이끄시고 뒤에서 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감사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그 수많은 은혜들에 우리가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새벽마다 우리는 모든 기도의 순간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을 기억하고 가장 먼저 감사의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요, 선한 의도에도 오해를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진심으로 감사를 표하기 위해 사절단을 보냈습니다. 아버지에게 받은 은혜를 기억해서 축하 사절단을 보냈는데, 그러나 하눈과 그의 고관들은 다윗의 진심을 오해합니다. 3절을 보면 암몬의 고관들은 말합니다. 다윗이 사람을 보내 내게 조문하게 한 것은 진짜 축하하려고 보낸 게 아니라 우리를 염탐해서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이 사람들을 보낸 것이다. 너의 아버지를 진짜 존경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염탐하러 온 것이다. 엿보려고 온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하눈은 다윗의 사신들을 모욕합니다. 수염의 절반을 깎아버리고 옷을 반쯤 잘라서 하체가 드러나게 해서 이스라엘로 돌려보냅니다. 이 행동은 단순한 거절이 아니라 아주 공격적인 모욕이었습니다. 사절단을 욕되게 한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그 사절단을 보낸 사람을 욕되게 한 것이죠. 바로 다윗을 욕되게 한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교훈이 하나 있는데요. 선한 의도에도 오해가 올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진심을 다해 선하게 행동해도 상대방은 그것을 두려움, 불신, 자신이 경험했던 상처의 렌즈로 바라보아서 왜곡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은 죄로 인해 타락했기 때문에 선한 행동조차 의심받고 조롱당하고 거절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러지 않으셨습니까? 주님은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거절했습니다. 모욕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오해가 있다고 해서 선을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의심과 오해로 조롱당하고 거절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지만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조롱의 십자가를 사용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받은 은혜를 잊지 않는 다윗처럼 하나님과 그리고 사람에게 받은 은혜를 마음에 새기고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오해 앞에서도 선을 멈추지 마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진심을 다해도 세상은 의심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심은 하나님 앞에서 기억됩니다. 하나님이 다 아시고 하나님께서 갚아 주십니다. 다윗이 축하 사절단을 진심을 다해 보냈지만 모욕을 당했잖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을 전쟁에서 승리로 이끄십니다. 사람의 오해는 일시적이지만 하나님의 보상은 영원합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과 사람에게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고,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사람들에겐 오해받고 치욕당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선을 베푸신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도 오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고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의 복된 인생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세상에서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는 저 여러분의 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